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숏 단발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가 살롱에서 기존에 disconnection 없이 그리고 질감으로 disconnection 좀 넣어서 숏 단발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섹션을 타고 다시 오겠습니다. 기본 섹션을 탔습니다. Under, middle, over 1대1대1로 타주시고요. 옆에도 비율을 그냥 1대1로 타주시면 됩니다. 딱 안 맞춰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자, nape under 좀 먼저 가보겠습니다. Nape 기준으로 해서 6cm, 6cm 가면 될 것 같습니다. 6cm. 그죠? 6cm로 설정해 주시고요. 정했으면은 첫 단은 버티컬로 가는 겁니다. 그죠? 버티컬로 이 밑에 가이드 있죠? 이 가이드 보고 45도. 그죠? 이 가이드랑 정확하게 해서 45도 잘라줍니다. 자를 땐 편하게 45도 잘라주고 그 다음에 수직으로 두 개 나눠서, 자, 수직으로 두 개 나눠서 각도는 밑에서 위로 들어서 위에 각 보고 45도 on base 느낌으로 잘라주는 겁니다. On base. On base로 잡아서 잘라줍니다. 이런 느낌이죠. On base로 on base 잘라주고 그 다음 단 똑같이 잡아서 이 존은 넓으니까 이제 두 개로 나누면 되겠죠. 두 개로 나눠서 on base, 뒤에 가이드 있으니까 on base 잘라주고요. 그죠? 언더도 마찬가지로 on base, on base로 잘라줍니다. 자, 그럼 살짝 올라가죠. 그죠? 올라갑니다. 이쪽 단도 마찬가지 두 개로 나눠줍니다. 두 개로, 두 개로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은 각 보고 45도. 그죠? On base로 얘도 나눠주고 on base 느낌으로 45도. 그죠? On base 느낌을 갖고 와서 45도를 잘라줍니다. 그럼 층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있죠? 자, 그 다음 단. 그 다음 단도 마찬가지로 또 나눠가지고 45도. 45도로 잘라주고, 여기는 존이 넓어졌으니까 하나 더 나눠주고, 그죠? 나눠서 밑에 거 보고 on base로 잘라주고, 그죠? On base 같은 경우에 살짝 올라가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on base, 그죠? 내가 좀 길게 할 거면 살짝 당기면 되는 거고, 길게 안 할 거다 그러면 이렇게 on base로 가면 되겠죠? 여기서도 on base로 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패널의 2번 베이스 보고 이 패널의 on base 느낌으로, 그죠? Horizontal on base로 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올라가고 있죠. 그죠? 살짝 올라가고 있죠. 나중에 이제 얘 자르고 좀 끊으면 되겠다 생각이 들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단. 엄청 존을 많이 쪼개거나 그러면 이쪽이 너무 짧아질 수 있으니까 존을 크게 크게 가는 겁니다. On base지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뷰를 빗질하고 여기도 나눠서 쪽 머리 먼저 1cm 갖고 와서 뒤쪽, 그죠?
갖고 와서 on base로 45도 잘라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피부 느낌으로 갖고 와서 이렇게 밑에 가이드 보이네요. 그죠? 가이드 보고 잘라줍니다. 그죠? 얘도 이렇게 on base로 잡아주고 잘라줍니다. 그죠? On base 형태가 살짝 굴러가는 형태구나. 그리고 밑에는 이런 느낌. 그죠? 이렇게 굴러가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여기서 층을 좀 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죠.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숏 단발이 약간 무거운 느낌이. 여기도 길이도 뭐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거고, 그죠? 숫자 치면 가벼워지겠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길이를 정하는 게 애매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하셔도 되고, 내가 디자인적으로 좀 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한 1cm 정도 잘라줍니다. 1cm, 1cm 정도 잘라주고, 이 정도 수치고 하는 계산하는 겁니다. 괜찮나요? 여기도 좀 올라가거나 하면은 이제 보이죠, 느낌이. 아, 이 정도 나중에 좀 더 잘라줘도 됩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다 느낌 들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크로스 체크 개념은 이제 여기서 길어진 거나 내가 디자인을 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디자인할 건지, 내가 이렇게 빠지는 느낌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깔끔한 느낌을 할 건지 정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다운시켜서 연결해주고요. 연결 다운시켜 연결 한번 해주고, 길이 정했으면 다시 들어서 잡아서 45도 느낌으로, 이게 머쉬룸의 45도 느낌이죠. 잘라주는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 그럼 여기도 이 면에 45도로 또 들어서 가는 겁니다. 삐져놓은 거 잘라주고, 약간 타이트하게 쪼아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또 on base 잘라서 막 삐져놓은 게 많이 없을 거예요. 여기도 이 존도 들어서 이 존에 45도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그죠? 얘 갖고 와서 45도 느낌으로, 그죠? 짧게 있겠죠? 이렇게. 지금 제 고개를 좀 숙여서 그러는데 이런 느낌, 이런 각도죠. 그죠? 그럼 양쪽, 이쪽을 잘랐으니까 약간 이렇게 V 느낌이 나죠. V 느낌이 나면서 어때요? 내가 질감 처리하거나 라인을 봐도 깔끔한 형태가 생겼죠. 웨이트는 확실히 살아있고, 이쪽이 입체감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생긴 겁니다. 이 머리가 가발 뜨니까 붙이거나 해도 느낌이 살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죠? 웨이트도 좀 무겁게 돼 있고, 나중에 위에 좀 올리거나 수치거나 드라이하면 더 올라가니까 이런 걸 이제 계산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럼 넘어갑니다. 여기서 내가 오래도 되고 더 잘라도 되고, 한 요 정도 느낌이 숏 단발 느낌이 딱 깔끔하게 끝나죠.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거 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하는 겁니다. 내가 요 길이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내가 저는 요게 길이가 있으니까 좀 길게 자르면 일자, 텐션 없이 일자 잘라주면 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일자 잘라주고 사이드 베이스 느낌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여기도 사이드.
45도 사이드 베이스 느낌으로 정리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럼 살짝 여기도 살짝 흐름이 생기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귀 뒤로 넘기거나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그죠? 요거는 뭐 디자인에 따라 좀 틀려지겠죠. 요걸 A 라인으로, 얘를 저는 일자로 그냥 무난한 느낌이지만 요건 A 라인으로 이렇게 해도 뭐 빠지는 느낌, 좀 나이가 올라가시는 분들 빠지는 느낌 해도 되고, 그죠? 가져와서. 그래서 지금 제가 자르는 방식에서 디자인을 계속 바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다 당기면 어떻게 될까? On base로 가면 어떻게 될까? 요런 느낌을, 요런 걸 계속 생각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무거워지시는 분들은 이거에서 끝내도 되고, 내가 약간 무거운 느낌 좋으면 끝내도 되고, 좀 가볍게 하길 원한다. 그 앞쪽으로 또 당겨가지고 45도로 또 크로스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그럼 이쪽도 그럼 얄쌍해지면서 이렇게 또 입체감이 또 생길 수 있겠죠. 그죠? 그렇게 계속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제 긴 숏 단발이나 이렇게 좀 시크한 느낌, 원래는 disconnection이 좀 들어가서 덮어줘도 되지만 우리는 무난한 disconnection 숏컷이 아니기 때문에 연결해서 갑니다. 자, 뒤로 당겨서 아까 갖고 와서 45도. 아까 갖고 와서 45도 잘라주고요. 그죠? 여기도 버티컬로 타서 사이드 베이스 느낌으로 45도. 얘도 많이 갖고 와서 사이드는 숱이 많이 없으니까 한 번에 그냥 가도 되겠죠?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 끝났죠. 그죠? 그래서 귀 뒤로 넘기거나 숏 단발 숏컷은 귀 뒤로 넘겨야 되니까 요런 느낌이 생겼습니다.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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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뒷머리도 올라가고 드라이하고, 드라이할 것까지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드라이하고 위에서 숱 좀 치고 올라가면 어떨까? 얘도 이 사람은 앞머리 잘라주면 어떨까? 앞머리 다 넘기면 어떨까? 내리는 머리는 어떨까? 이렇게 넘기도 괜찮고. 그래서 계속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너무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넘어갑니다. 숱 칠 거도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위에 top 부분. 자, top 부분은 지금은 제가 처음에는 무겁게 설정해야 된다고 했죠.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으니까 이 정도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의 수직에 가깝게 들어서 여기 엄청 길어진 겹침 보이죠? 요거를 조금만 부드럽게 그냥. 그럼 얘는 무거운 걸 살면서 이쪽에 층이 좀 나니까 어때요? 얘가 조금 올라가겠죠. 얘는 무게감이 있고 올라가고. 보이시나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무거운 느낌이 있어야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무거운 느낌이 있고 살짝 얹혀주는 느낌. 자, 그러면 또 피봇으로 잡아서 밑에 머리 많이 가져올 필요 없겠죠. 위쪽으로 들어서 아까처럼 가이드 보고 정리해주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까지 오면 수직으로 오겠죠. 수직으로 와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네요. 좀 잘리겠네요. 여기는 잘라주고, 그 다음에 모든 머리 다 뒤로 갖고 와서, 모든 머리 뒤로 갖고 와서 가이드 보고 여기 뒤에 가이드 있네요. 똑같이 내가 오려주는 겁니다. 뒤쪽으로 당겨야 됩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그죠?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이제 흐름을 봅니다. 이제 겉단이 생동감 좀 생겼죠. 보이시나요? 위에 약간 잔층들이. 그래서 웨이트는 요게 있지만, 웨이트는 요게 있지만 이런 생동감을 위해서 잔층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웨이트 밑에 있지만 잔층들. 그래서 살짝 올라간 느낌이 좀 나죠, 그죠? 여기서 앞머리 이렇게 해서 끝내셔도 되고, 앞머리를 이제 조금 더 내가 좀 무난하게 할 거다 그러면은 앞머리를 0도로 갖고 와서 이제 잘라줍니다. 입술선까지 잘랐을 때, 약간 잘랐을 때 올라가면 안 됩니다. 길게 가운데로 당겼으니까 얘가 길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느낌을 만들어주고 나눠서 가운데를 정중앙으로 갖고 와서 90도, 90도로 갖고 와서 잘라줍니다. 그죠? 90도니까 이렇게 90도. 그 다음에는 1cm는 빼고 1cm hemline 파열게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뒷머리 다 갖고 와서 135도, 135도로 가이드 앞에 있네요. 135도로 잘라줍니다. 그럼 앞쪽만 잘리고 이쪽은 안 잘리겠죠, 그죠? 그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봤을 때 이쪽만 잘리고 얘는 안 잘리니까 좀 지켜주는 느낌이죠. 얘만 잘리고 얘는 층에 많이 안 나겠죠. 얘만 이렇게 잔층을 또 이렇게 내줬습니다. 자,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또 보겠죠. 앞머리를 이렇게 넘겨도 보고, 그죠? 느낌을 또 보겠죠. 드라이 했을 때 어떻게 되나? 드라이 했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니까 요 정도 느낌이 나겠죠. 이것도 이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경력자분도 아시겠지만 워낙 많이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길이를 자르고 드라이하고 수치면 어떻게 될지 좀 계산을 하시잖아요. 계산을 못 하시면 안 됩니다. 계산 못 하시는 분들은 계산하려고 노력하고 길게 길게 잘라줘야 됩니다. 드라이하면 어떻게 될까? 드라이하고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질감칠하면 어떻게 될까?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앞머리를 좀 연결해주는 느낌을 좀 주고 싶으면은 앞쪽으로 다 갖고 와서, 앞쪽으로 다 갖고 와서 체크 이렇게 해주면은 뒤에는 안 잘리고 앞쪽만 잘리겠죠. 그러면서 잔머리가 자동적으로 연결되는 느낌이 요게 잔층, 그죠? 나겠죠. 그럼 나중에 넘겼을 때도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이 연결된 느낌처럼 연결된 느낌을 만들어줬죠. 이렇게 위에 위에, 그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당겨야지 얘가 안 잘리겠죠. 그러니까 앞쪽에 연결해준 느낌을 가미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직각으로 들으면 약간 요런 느낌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탁 끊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둥그니까 팍 잘라버리면 얘가 이렇게 만든 애가 이렇게 되겠죠. 제 교육생분들은 어떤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죠? 그래서 이게 두상이 둥근데 얘를 팍 잘라버리면 내렸을 때 지금 이 둥근에서 넘어가잖아요. 이 형태가 이런 형태들이, 이런 잔머리 형태들이. 근데 우리가 이걸 모르고 팍 잘라버리면 모서리를 갖다 잘라버리면 얘가 갑자기 쑥 올라가는 거죠. 가운데만. 그렇게 돼서 이 형태적인 것도 안 예쁘고 손님들이 손질했을 때도 머리가 이상하게 나오는 거죠. 내가 이 넘겨보면서 느껴보는 겁니다. 아, 얘 자르면 어떻게 될까? 아까 얘를 팍 자르면 내렸을 때 얘가 팍 올라가겠죠. 예, 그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은 내가 머리 말랐을 때도 이 사람은 어떻게 연출하고 다닐까? 그리고 이 앞머리를 이렇게 사이드 뱅 느낌을 해줄까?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좀 빠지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내가 머리 말리고 기르면 좀 잘라준다거나, 웨이트가 요게 있죠. 요게 웨이트가 요게 있지만 이런 잔머리 잔층들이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죠? 이런 잔층들이 있으면서 뭔가 무게감도 있으면서 좀 가벼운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런 잔층들이 있기 때문에. 그죠? 밑에 원래 요게 있는 겁니다. 요게. 그리고 얘를 자르면 더 무거워지겠죠. 그거는 보면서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보면서 보면서 좀 더 잘라주면 한 0.5cm 더 잘라주면 좀 안정감이 생기고, 여기도 좀 더 끊어주면 부드럽게 안정감이 생기고, 빠지게 할 건 빠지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겨도 되고, 요런 느낌으로 내가 어떻게 해주고, 이 앞머리 아까처럼 길게 하셔도 되고, 앞머리를 뭐 사이드 시스루 뱅으로 잘라도 되고, 그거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느낌이 좀 달라지겠죠. 시스루 뱅 하면 좀 귀여운 느낌이 될 거고 영한 느낌이고, 사이드 뱅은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죠. 시스루 뱅보다. 그래서 내가 이것도 뺄 건지 깔끔하게 이렇게 박스 형태로 자르시는 분도 많잖아요. 박스형 스퀘어 자르셔도 되고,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면 좀 빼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그때그때 따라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올라간 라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박스 형태로 그냥 딱 끊는 사람도 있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밑에 웨이트 있고 잔머리 있고, 그죠? 그리고 라인 이렇게 싹 타고 가는 느낌이 있죠. 왜냐면 숏 단발을 넘겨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머리를 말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긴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되게 무겁겠죠. 손님 머리도 자르면 되게 무겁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질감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질감 처리. 질감 처리, 약간 숏컷, 숏 단발 이런 머리들은 무조건 내가 질감 처리 했을 때까지 계산하셔야 돼요. 되게 변수 많고 긴 머리보다는 잘 안 보이거든요. 이 질감 처리하기 전은. 자, 그러면은 잡았을 때 뒤로 또 이거는 좀 심플하게 가는 겁니다. 두 개로 잡아서 중간 부분부터 좀 쳐줍니다. 얘도 중간 부분부터 쳐줍니다. 그쪽은 조금 더 많이. 왜냐면 숏컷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자르는 부분 좀 가벼워도 되죠. 이렇게 여기에서도 한번 이렇게 하고 무거운 데 있으면은 찾아서 한번 더 쳐주고, 그죠? 이렇게. 근데 얄쌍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미들. 자, 이제 미들 같은 경우에는 숱이 제일 많은 부분이니까 또 똑같이 안쪽을 치면서 끝쪽을 얄쌍하게. 얘도 마찬가지로 안쪽을 치면서 끝쪽을 얄쌍하게. 안쪽은 한두 번 쳐주는 겁니다. 한두 번. 왜냐면 너무 많이 치게 되면 웨이트가 사라지겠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면서 보는 겁니다. 그죠? 가벼움이 생기죠, 계속. 그 다음에 overzone도 들어서, 그죠? 끝에, overzone은 끝에만. overzone은 좀 덮어주는 머리이기 때문에 지켜줘야 됩니다. 그죠? 근데 형태적인 게 좀 잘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크로스 체크 했죠, 아까. 자, 크로스 체크하는 이 부분은 좀 많이 얄쌍해야 됩니다. 덮어주는 머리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끝부분 위주로 좀 더 얄쌍하게 쳐줍니다. 잡아서 이 부분도 얄쌍하게. 그리고 이쪽은 어때요? 겹치고 겹치고 다 겹치는 부분, 이 부분 제일 많이 쳐야 됩니다. 이 부분 안쪽까지. 그죠? 이 머리 없어도 되는 머리입니다, 원래는. 잡아서 얘도 마찬가지로 겹치는 부분 생각하면서 다운시켜서, 수질대도 내가 베이스 커트를 생각하면서 치면은 어느 부분이 얄쌍해야 되겠구나, 이게 딱 감이 오거든요. 이렇게 어때요? 그럼 입체감이 생겼죠. 이렇게. 예. 숱이 조금 더 도와주는 거죠, 입체감. 옆에는 많이 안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보다는 어때요? 웨이트가 확실히 좀 쪼여지는 느낌이 들죠. 그죠? 얘도 좀 붙이면 이런 느낌이 들 것 같고, 얘 확실히 무겁죠, 사이드. 자, 사이드도 두 개 나눠서 아까 어떻게 잘랐죠? 버티컬로 갖고 와서 여기도 안쪽까지. 얘는 뚜껑머리고 얘는 덮어줄 머리고 얘는 안 덮어줄 머리니까 얘는 딥하게 안쪽까지 잘라도 됩니다. 이렇게 레이어 느낌으로. 지금 질감으로 약간 disconnection을 주는 거죠. 원래는 이쪽에 disconnection 들어가면 제일 베스트겠지만 그래나로는 한 번 더 과감하게 잘라주고, 되게 많이 잘라줘야 됩니다. 원래는 disconnection이 들어가야 되는데 disconnection이 안 들어가고 질감 처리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약간 요렇게 엄청 핏한 느낌이 나야 돼요. 원래는 disconnection을 만들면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근데 질감 처리를 만들었죠. 그럼 얘는 덮어줄 거니까 얘는 덮어주면은 얘가 얄쌍해야지 덮어줬을 때 입체감이 생기겠죠. 아까보다 들어가죠, 느낌이. 그죠? 그럼 얘는 다운시켜서 끝쪽 위주로. 얘는 덮어줬기 때문에 이제, 그죠? 얘는 또 얘까지 너무 많이 치면 안 되겠죠. 얘는 한 2, 3cm.
덮어준 부분이 안 어색하게 밑에는 질감 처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때요? 그럼 조금 더 아까보다는 안 어색하게 웨이트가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당겨서 앞머리 부분만. 얘를 만약에 얘를 막 이까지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안쪽까지. 지금 머리가 엄청 뜨게 쳐서 지금 끝에만 쳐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그래야지 머리가 이 뜨는 머리가 없겠죠. 그리고 이쪽은 좀 가벼워야 되니까. 어때요? 요런 머리, 요런 느낌. 드라이하면 조금 더 올라가니까. 그죠? 되게 가벼워졌죠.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위에도 꼭 들어서 한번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서 우리가 아까 자른, 왜냐면 들면 얘가 무겁거든요. 무겁죠. 얘는 1, 2cm만 가볍게. 여기까지 이렇게 팍 치면 안 되겠죠. 그럼 떨어졌을 때 얘가 엄청 날리겠죠. 그래서 겉머리는 항상 조심스럽게. 그리고 얘도 한 1, 2cm만. 얘도 들어서 꼭 잘라 주셔야 돼요. 들어서 안 잘라주면 무거워져 있거든요. 그래야지 나중에 머리 만졌을 때나 이렇게 공기감이나 질감 느낌이 조금 가미가 되겠죠. 느낌 자체가. 이렇게 쳐보고 귀 뒤로도 넘겨보고 내가 어떤 디자인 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죠? 생각도 하고 머리 모양도 만들어보고 드라이 할 것까지 계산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아, 그럼 내가 이런 느낌의 이런 형태의 쳐서 disconnection 좀 만들어줬다. 얘를 좀 자르거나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약간 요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머리 말리면 얘 붙을 거니까 얘를 나중에 이걸 정해서 내가 어떻게 디자인 할 것까지 계산해서, 그죠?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그죠? 이런 느낌으로 앞머리도 시스루뱅을 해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마음대로 본인 자유니까, 그죠? 시스루뱅 하시면 여기서 이 부분만 조금 절로 당겨 가지고 자르면 되겠죠. 약간, 그죠? 되게 심플하면서 무난하죠. 그리고 위에는 움직임이 있죠. 이 잔머리들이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드라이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가 특별한 사정이 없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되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머리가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길이랑 질감 처리를 조금 더 라인을 조금 더 했거든요. 하면 이런 느낌. 그리고 라인을 확실히 붙여줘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숏 단발 느낌은 약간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야 되겠죠. 물론 숏컷이라고도 부를 수 있지만 숏컷은 더 이렇게 확 올라간 느낌이죠. 그래서 숏 단발은 약간 이렇게 밑에서 웨이트를 좀 지켜주면은 괜찮다. 그리고 앞머리 느낌에 따라서 어때요? 드라이 하니까 엄청 올라갔죠. 요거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드라이를 좀 조금 더 빵빵하게 띄웠지만 조금 더 가볍게 하면은 라이트하게 하면 조금 더 웨이트가 내려오겠죠, 그죠? 그거에 따라서 질감 처리하는 게 따라서 또 틀립니다. 질감 처리를 좀 저처럼 많이 하면 숏컷에 가깝게 보일 수도 있고, 좀 덜 하면은 조금 더 숏 단발처럼 보일 수 있고, 그리고 뭐 밑을 조금 더 자르면 더 무게감이 낮아지겠죠. 그러면서 숏 단발처럼 또 볼 수 있겠죠. 숏컷 숏 단발 좀 경계가 애매하긴 한데 무게감을 조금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무게감을 조금 밑에를 주는 게 숏 단발에 가깝다. 그리고 더 올라가거나 하면은 숏컷에 가깝다. 그렇게 또 보시면 됩니다. 물론 숏컷도 엄청 짧은 숏컷도 있고 좀 이런 숏 단발 느낌이 약간 긴 듯한 이런 숏컷도 있잖아요. 그리고 질감 처리도 좀 많이 했죠. 좀 적게 하면 좀 더 무겁게 볼 수도 있고 길이가 주는 느낌도 다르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꼭 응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